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 생활이 오늘부터는 조금 더 고달파지게 됩니다. 하원 법사위원회가 오늘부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직권남용 조사를 시작을 합니다. 이미 하원의 정부감독위원회 그리고 정보위원회의 조사는 진행 중에 있고, 또 여기에 겸해서 뉴욕의 연방검찰의 트럼프 소유 기업에 대한 비리 혐의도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검의 조사는 지금 이제 막바지 결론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번 민주당 법사위원회 조사는 트럼프와 관련 있는 60개 개인 그리고 단체에 대한 서류 제출 요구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대상은 화이트하우스, 법무부, 트럼프 Organization, 그리고 트럼프의 아들 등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에 대한 조사는 그의 대통령직 수행에 관련된 사항으로부터 시작해서 그의 지난 선거운동, 또 정권 인수인계, 취임식, 그리고 그의 기업활동, 세금까지 광범위하게 벌어지게 됩니다. 특검은 오늘 이후에 멀지 않은 시기에 지난 2년 동안에 걸친 수사 결과를 법무부 장관에게 제출하게 됩니다. 이제 게다가 공화당 상원의원 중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한 국가 비상사태, 여기에 대해서 반기를 든 사람이 4사람으로 늘어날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일 4명이 그의 멕시코 장벽과 관련한 국가 비상사태 무효에 찬표를 던지게 되면은 이 대통령 행정명령은 의회에서 아주 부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특검의 수사가 끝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정작 끝이 아니라 시작일 뿐이다. 그런 말이 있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의회, 특검, 검찰 등의 조사가 어떻게 확대되고 있는지, 또 여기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 측의 반응은 어떤 것인지, 상원 공화당 다수당의 생각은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하원 법사위원회 조사를 한 언론은 저인망 조사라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관련된 60개 개인 단체에게 엄청난 양의 서류를 제출할 것을 요구하는 그런 조사이기 때문입니다. 법사위원장인 제리 내들러 의원은 어제 ABC 뉴스의 This Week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 서류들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사법방해, 부패, 직권남용 등 혐의에 대한 조사를 하게 된다고 그 조사의 목적을 설명을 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트윗을 통해서 이에 대한 반박을 시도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크레이지 민주당 그리고 가장 사악하고 부패한 언론들이 가장 성공한 대통령을 지금 욕보이고 있다. 그런 비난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지난 토요일 보수주의 단체의 정치 집회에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 장장 2시간에 걸쳐서 특검과 전 법무부 장관인 세션스와 그에 대한 정적들에 대해서 아주 신랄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이제 그 로버트 멀러의 시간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의 수사가 이미 결론 부분에 있고 곧 법무부 장관인 윌리엄 바에게 수사 결과가 제출이 됩니다. 아직까지도 특검은 수사 결과에 대해서 굳게 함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특검이 많은 러시아 정보원들 그리고 트럼프의 측근들을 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바로 오늘 화이트하우스에서 전국 주정부의 검찰총장들의 모임이 있게 되는데 여기에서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연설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특검에 대한 공격은 이미 오래전부터 계속이 되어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수사가 witch hunt, 마녀사냥이다, hoax, 날조다 이렇게 반격을 해왔습니다. 이 법사위원회가 트럼프 조사를 대대적으로 확대하는 것을 보고 정가에서는 이것이 바로 트럼프 탄핵의 전초전이 아니냐 하는 의문도 가지고 있습니다. 법사위원장은 어제 ABC 뉴스와의 대담에서 우리는 아직도 탄핵에 해당하는 증거를 갖고 있지 않다. 그러나 이 조사를 해야 되는 이유를 국민들과 공화당과 그리고 트럼프의 표밭에다가 설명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 조사의 성격의 일부를 설명을 했습니다. 민주당 측에서는 기본적으로 특검의 수사 결과를 기다린다 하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탄핵에 충분한 의회 찬성표가 현재로는 없다는 판단이기 때문에 논의 자체를 매우 조심하고 있습니다. 자칫하면은 친트럼프의 정치적인 기반의 단결만 부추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는 지난주에 있었던 트럼프의 해결사 마이클 코헨의 주장을 눈여겨보는 측근도 있습니다. 트럼프의 그 여인들에 대한 입막음 돈 13만 달러가 선거법 위반이 될 경우에 이것은 중범죄 위반이 되고 또 탄핵 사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공화당의 하원 총무인 케빈 매카시는 이에 대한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코헨 변호사가 제시한 3만 5천 달러짜리 책은 증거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 벌칙이 벌금형 정도가 될 것이고 이것이 탄핵 사유가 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라고 반격을 했습니다. 의회와 특검과 그리고 뉴욕 연방검찰의 일련의 조사와 병행해서 트럼프를 괴롭히게 하는 또 하나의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멕시코 장벽에 대한 트럼프의 국가 비상사태 선언에 대한 공화당 의원들의 반대 의견 때문입니다. 이미 다수당인 민주당 하원에서는 지난주에 트럼프의 국가 비상사태 선언은 무효다라는 결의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러나 상원은 이제 공화당이 다수당입니다. 그런데 공화당 상원 의원들 중에서 랜 폴 상원의원이 어제 트럼프의 행정명령에 찬성하지 않겠다. 즉 민주당의 무효 결의안에 찬성표를 던지겠다는 의견을 공개석상에서 피력을 했습니다. 그의 생각은 이것이 대통령의 헌법상의 권리를 월권한 것이다. 그런 생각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좀 복잡해집니다. 이미 공화당 내 3명의 상원의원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반대 입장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합해서 4표가 반대를 할 경우에는 상원의 지금 구성이 53대 47로 공화당 다수입니다. 그러니까 균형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이 모두 반 트럼프의 찬표를 던질 경우에는 플러스 4표 하게 되면 51표가 됩니다. 과반수가 넘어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행정명령이 무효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의 거부권이 있고 의회에서 또 이 거부권을 다시 무효화할 수 있는 3분의 2 선은 현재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로서는 이 국가 비상사태 선언이 상원과 하원에서 모두 부결됐다. 크게 스타일을 구기게 됩니다. 아직은 트럼프가 탄핵을 피해갈 수 있을 것이고 또 남은 2년을 잘 채울 것이고 심지어는 오늘 선거를 한다면은 그가 이길 것이다 라는 분석까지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특검의 조사가 끝나도 트럼프에 대한 조사는 끝나지 않고 사실은 시작일 뿐이다 하는 말이 조금 더 설득력을 갖게 됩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미디어를 통한 세계 선교를 꿈꾸는 KCBS. 이제는 라디오가 없어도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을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에서는 쉽고 간편한 라디오 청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안내. 앱스토어에서 KCBS를 검색해 시카고 다운타운 그림의 KCBS 아이콘을 무료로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KCBS 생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정규 방송 시간 후에는 CBS 기독교 방송이 실시간 방송됩니다. 또한 시카고 기독교 방송 웹사이트 kcbs1590.org에서 생방송 듣기 메뉴를 통해 KCBS 라디오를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방송도 스마트폰 KCBS 앱을 통해 매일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앱의 왼쪽 상단에 위치한 메뉴에서 JKim 뉴스를 클릭하시면 다시 듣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서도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진앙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실시간 청취 서비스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시카고 기독교 방송 전화 847-583-0191, 583-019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3월 4일 월요일 KCBS 헤드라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앨라배마와 조지아주를 휩쓴 토네이도로 인명과 재산 피해가 늘어났습니다. 특히 두 개의 토네이도가 시차를 두고 덮친 앨라배마주 리카운티 한 곳에서만 최소 23명이 숨졌습니다. 사망자 중에 어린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상자 수도 많아 사망자 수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리카운티 당국은 오늘도 수색과 구조 작업이 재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트위터를 통해 앨라배마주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주의를 기울여달라고 밝혔습니다. 하원 법사위원회의 제럴드 네들러 위원장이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사법방해를 한 사실이 명백하다며 러시아의 선거 개입 여부에 대한 조사를 급속히 확대하기 위해 60명이 넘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리들과 가족들, 기업들에 대한 문건을 오늘 요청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들러 위원장은 특히 법무부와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 트럼프 주니어, 트럼프 그룹의 앨런 웨이슬버그 최고 재무 책임자에 대한 문건들을 검토하기를 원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들러는 또 존 켈리 전 백악관 비서실장과 던 메간 전 백악관 법률 고문에 대한 문건들 또한 주요 검토 대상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자신은 죄가 없으며 자신과 러시아의 공모 혐의에 대한 뮬러 특검의 조사와 민주당 언론에 대해 거세게 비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2년여 동안 대통령을 괴롭힌 끝에 밝혀진 거라곤 민주당 등이 법을 위반했다는 것뿐이라며 수감 기한을 줄이기 위한 거짓말로 채워진 코언의 적대적인 증언은 결론이 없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어진 트윗에서 코언이 쓴 책의 초고는 그가 온통 거짓말했다는 사실을 보여주지만 가짜 언론은 이를 보도하지 않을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하노이 2차 미북 정상회담 결렬에 따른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북한이 언론을 통해 회담 결렬의 책임을 상대에게 지우는 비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참모들은 북한에 대한 압박의 강도를 서서히 높이는 분위기입니다. 하노이에서 심야 기자회견을 통해 회담 결렬 직후 트럼프 대통령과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기자회견 내용을 반박한 북한은 이후 아직 추가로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은 김정은의 특별열차가 평양에 도착한 이후에 추가로 반응할 전망입니다. 금년 겨울 마지막 추위가 기승을 떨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최저기온이 마이너스 4도. 이 추위는 지난 1월에 폴라볼텍스 한파와 같은 지점에서 온 한파지만 마이너스 24도를 기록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시카고 3월의 최저기온 기록은 마이너스 12도, 1873년의 기록입니다. 시카고시 의회가 과거보다 더 개혁적인 성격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4월 시 의원 선거 결선을 앞두고 시민단체들이 개혁적인 후보들의 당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과거 데일리와 이매뉴얼 시장 시에는 대부분의 시의원들이 시장의 거수기 역할을 했다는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버니 샌더스 의원이 어제 시카고 네이비 피어스에서 2020년 대선을 위한 첫 유세를 가졌습니다. 그는 어제 자신이 시카고 대학 시절 여기서 자신의 세계관을 키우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전국민 의료보험 혜택과 경찰개혁, 이민개혁, 근로자 임금 인상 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고 대부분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발령된 가운데 오늘 새벽부터 이른 아침까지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다시 반짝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14도, 밤 최저 7도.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최저기온이 한 자리 숫자를 유지하면서 추운 날씨 이어지겠고 낮 최고 21도, 밤 최저 8도. 수요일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 많겠고 낮 최고 28도, 밤 최저 12도. 목요일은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29도, 밤 최저 21도입니다.